길 만한 물 가로 인도 하도, 다내 영혼 을 소생 시키 시고, 자기, 이 름을 위하 여 의의 길로 인도 하도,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악을 두려워하지 않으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미라 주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이하니죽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내 잔이 넘치 na i -da.